사실 질 레이저라고 불리는 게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으니까 도대체 뭐가 많은지도 모르겠고, 그래서 맨날 검색하시고 찾아보고 여기저기 친구 했던 거 물어보고 이렇게 하시는데, 친구가 좋다고 나한테 꼭 좋으리란 법이 없고요. 질의 상태는 사람마다 너무 다 달라요. 그렇다고 이 모든 레이저를 어떻게 다 공부를 하겠어요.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에 다른 모든 이 아이시스는 한 번 시술로도 효과가 꽤 만족스러워요. 그래서 보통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효과가 지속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물론 아, 나는 좀 더 효과를 원하고 싶어, 나는 좀 더 강력한 효과를 원해 하시는 분들은 뭐 이 주에서 한 달 있다 재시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제가 이 아이시스를 처음 소개시켜드린 게 한 삼 년 전쯤 되는데요. 그때만 해도 이 팁에 있는 샷수가 한 이백오십 샷 했어요. 그런데 지금은 무려 사백오십 샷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과거보다는 좀 더 많은 샷수로 좀 더 강력한 에너지로 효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조금 시술 효과가 더 오래 지속되겠죠. 또 하나의 장점이 일상생활의 복귀가 빠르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. 물론 모든 질에 사용하는 레이저가 바로 당일에 성관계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특히 질 점막에 상처를 내는 씨오투 레이저나 아니면 어븀야그 레이저 같은 경우는 뭐 경우에 따라서는 한 일 주, 뭐 노인 여성들 같은 경우는 약 한 열흘에서 이 주 정도까지도 성관계가 좀 불편하신 경우가 있는 반면 이 아이시스 리비브는 당일도 성관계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당일에 뭐 통증이 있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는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편하게 시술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바로 질세라라고 하는 울트라베라예요. 이거는 좀 원리가 달라요. 제가 예전에 고주파가 뭐고 레이저가 뭐고 또 초음파가 뭐고 또 초음파 종류에는 뭐가 있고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. 이 질세라라고 하는 울트라베라는 하이프 장비입니다. 특히 초음파 중에서도 집속형 초음파라는 그런 시술 원리를 이용한 장비인데요. 즉 내가 원하는 층의 열을 약 육십에서 육십오 정도 되는 열을 점 형태로 찍듯이 시술을 합니다. 그래서 일부러 피부에 상처를 내고 이 손상된 피부가 재생되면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는 장비예요. 이 질세라도 마찬가지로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. 당일 성관계도 가능하고 통증이 비교적 없다는 이런 훌륭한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어, 아무래도 이제 아이시스 리비브와 질세라와 이제 그냥 단독적으로 비교를 한다면 아무래도 시술 효과가 이 아이시스가 좀 더 길게 유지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물론 뭐 질세라도 여러 번 하시고 반복적으로 시술을 하시고 또 샷을 늘린다면은 뭐 이것 또한 효과를 나타낼 수 있지만요.
사실 질 레이저라고 불리는 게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으니까 도대체 뭐가 많은지도 모르겠고, 그래서 맨날 검색하시고 찾아보고 여기저기 친구 했던 거 물어보고 이렇게 하시는데, 친구가 좋다고 나한테 꼭 좋으리란 법이 없고요. 질의 상태는 사람마다 너무 다 달라요. 그렇다고 이 모든 레이저를 어떻게 다, 그쵸, 우리가 다 공부를 하겠어요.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에 다른 모든 레이저를 또 질에 할 수 있는 모든 시술을 갖추고 있고, 또 나에게 적합한 시술을 적절하게 상담받을 수 있는 그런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면 되지, 내가 고르려고 너무 고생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남들이 효과 있다고 다 내가 효과 있는 거 아니니까 여기에 따른 전문 지식과 전문 장비를 갖춘 어, 전문적인 병원에서 시술을 하시면 모두 다 만족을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